활용 문제라고 하는 것은 문제의 문장 안에 수식 또는 방정식이 담겨 있는 문제를 말합니다. 따라서 문제의 의미를 파악해서 구하고자 하는 것을 x 또는 y로 놓고 주어진 조건에 맞게 방정식을 세우는 것, 여기까지가 가장 중요한 일이겠죠. 그 다음에는 그 방정식을 풀어서 얻어진 해가 문제의 뜻에 맞는지 그렇지 않은지만 확인하면 되니까요. 자, 다음과 같은 문제를 통해서 한번 어, 풀이 과정을 적용해 봅시다. 먼저 문제가 둘레의 길이, 대각선의 길이, 직사각형의 넓이 이렇게 문제가 되어 있네요. 자, 그렇다면 직사각형에서부터 출발했으니까 직사각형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둘레는 십육이고요. 대각선은 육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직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봤으니까 넓이라고 하는 것은 가로 곱하기 세로이기 때문에 가로와 세로를 각각 x, y로 놓고 그리고 이 x, y는 둘레가 십육이었기 때문에 가로 더하기 세로는 그것의 절반인 팔이 되겠죠. 그 다음에 대각선의 길이가 육이라고 하는 것은 직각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육의 제곱, 그리고 그때 일식에서 얻어진 y를 팔 마이너스 x를 대입해주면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될 테고요. 정리를 해서 x라고 하는 것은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x를 y에다 넣어주면 y는 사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이, 즉 x와 y가 서로 부호, 부호가 반대인 켤레 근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뜻이 되겠죠. X가 사 플러스 루트 이면 y는 사 마이너스 루트 이, 또는 x가 사 마이너스 루트 이면 y는 사 플러스 루트 이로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직사각형 넓이는 xy, 즉 십사가 되겠습니다.